도살장에서 꼬리가 뜯긴 채로 구조됐던 달심이. 고통 속에서도 아픈 꼬리를 흔들며 사람을 반겨주던 녀석. 달심이는 운명처럼 자신이 태어난 섬 강화도로 입양을 가게 되었습니다.
달심아, 이제 곧 니네 집에 도착한다.
한적한 시골 마을, 그곳에 넓은 마당이 있는 집에서 보호자와 함께 행복한 나날을 보낼 것만 같았지만 동네 주민들의 시선은 그리 곱지만은 않았습니다. 주민들은 통행로가 사유지라며 땅을 밟으면 안 된다며 막아섰고 결국 보호자는 견디다 못해 강원도의 깊은 산속 전원주택으로 이사를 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곳에서는 동네 이장까지 나서서 산책조차 하지 못하도록 강요했습니다. 개는 묶어두고 키우는 거라며. 급기야 동네 주민들은 달심이가 사는 집에 경찰을 불렀고 출동한 경찰관은 현관 앞에서 휴대폰으로 도사견을 검색한 뒤 달심이와 휴대폰 속 도사견을 비교하며 맹견이 아니냐고 추궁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이 년이 넘는 시간을 견디다가 달심이는 결국 견생역전의 품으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가정에서 이 킬로그램짜리 말티즈의 여동생으로 살던 착하디 착한 달심이가 견생역전팀에서 보호받다가 가족을 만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후원 부탁드립니다. 우리에게는 언제든지 돌아올 수 있는 곳이 준비되어 있습니다.